자, 이번 강의는 이제 콘덴서로 가봅니다. 콘덴서. 그래서 콘덴서를 알아보기 전에 우리 앞에서 배웠던 유전율에 대해서 잠깐 한번 또 짚고 넘어가 봅시다. 상당히 관련성이 많기 때문에요. 자, 유전율은 전기를 유도하는 비율이다 그랬었고, 그쵸? 엡실론 이렇게 나타낸다고 그랬죠. 그래서 일반적인 물질에 우리가 유전율 그러면 공기 중에서 유전율 엡실론 제로에다가 엡실론 S를, 얘가 비유전율이었죠. 곱한 것으로 계산하면 된다 그랬었지. 그래서 이제 유전율이라고 하면, 그쵸? 이렇게 여기 공기가 있을 때와 또 여기 어떤 유전체 또는 뭐 절연체 이런 것들을 갖다 끼웠을 때 똑같은 전압을 줘도 여기에 축적되는 그러니까 전기를 유도해내는 그런 비율이 다르더란 얘기죠. 그치? 그래서 이 상태에서 지금 전압을 주었을 때 얘는 이 정도의 어떤 전하가 지금 축적돼 있다면, 자, 또 이 상태에서 얘하고 다른 물질을 한번 사이를 메웠더니 이 상태에서는 전하가 좀 적게 축적되더라 그 얘기죠. 유도되더라 그 얘기죠. 전하가 적게 유도된다 그 얘기지. 이런 정도를 나타낸 것, 즉 절연체의 종류에 따라서 전하가 축적되는 정도, 이렇게 정전 용량이 다르게 되는데, 그때 이 전하를 유도해내는 그런 정도를 우리가 유전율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리스 문자 엡실론 이렇게 쓴다고 그랬죠. 이 물질이 갖고 있는 개별적인 어떤 특성에 따라서 절연체에서 전하를 유도해내는 정도, 그래서 유전율 그랬었죠. 이번에는 이제 콘덴서로 다시 가보면요. 콘덴서가 뭐냐? 정확히는 이렇게 두 개의 금속을 이렇게 놓고 여기에 전원을 이렇게 하나를 인가를 해 놓으면 사실 여기에서 직접적으로 전류가 흐르진 않죠. 하지만 각각 이 금속의 어떤 플러스 전하와 마이너스 전하가 이제 채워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형태로 만들어 놓은 두 금속 사이 유전체를 채워서 전하가 축적되도록 하는 성질을 갖도록 하는 그런 전기적인 부품을 우리가 콘덴서라고 하고요. 그때 이 콘덴서가 갖고 있는 전하를 축적하는 능력은 또 따로 별개겠죠. 그치? 콘덴서라고 하는 제품이 있지만 어떤 콘덴서는 전하를 많이 축적하고 어떤 건 적게 축적하고 이런 성질을 갖고 있는 그 성질 자체를 우리가 정전 용량 또는 영어로는 커패시턴스다. 이렇게 커패시턴스 많이 쓰게 됐죠. 그래서 얘는 C로 약속하기로 하는데요. 얘는 이 콘덴서라고 하는 부품이 전하를 축적해주는 능력, 축적하는 능력을 정전 용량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단위는 F를 써서 읽을 때는 farad 이렇게 읽는데요. 정전 용량 커패시턴스 C라고 쓰고 그 단위는 F, farad이다 이렇게 얘기하겠다는 거지.
보통 실용적으로는 이 마이크로패럿을 많이 쓰죠. 이 farad는 엄청나게 큰 값이고 마이크로는 10의 마이너스 6제곱을 뜻하는 이런 값을 더 많이 쓰게 되죠. 실용적인 단위로서는. 그치? 그럴 때 자, 이제 이 사이에다가 공기가 아니라 이렇게 다른 어떤 유전체를 이렇게 채워가지고 만들어 놨을 때 그때 이 공기냐 아니면 뭐 유리냐 종이냐 고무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유도해내는 능력이 달라진다는 거, 그게 바로 유전율이었고, 유전율은 전하를 유도하는 정도를 뜻하고, 자, 정전 용량은 뭡니까? 전하를 축적하는 그런 정도를 우리가 정전 용량이다. 조금 비교는 해야 되겠죠. 얘는 전하를 유도해내는, 이끌어내는 거고, 얘는 축적, 저장하는 어떤 그런 능력을 정전 용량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겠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콘덴서에 축적된 어떤 전하량이 과연 뭐에 의해서 결정나는지를 한번 살펴봅시다. 큰 주제는 이제 우리가 정전 용량에 대해서 알아볼 거지만, 우선 이 콘덴서에 그럼 어떻게 해서 많은 전하량이 그러면 축적이 될 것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먼저 여기에다 전원을 가하면, 그렇지? 이렇게 두 금속에 이렇게 플러스 전하, 마이너스 전하가 이렇게 축적이 되죠. 그런데 여기에다가 이 전압보다 센 전압을 딱 걸었다고 해봅시다. 딱 느낌으로도 알 수 있죠. 여기 적은 전압보다 적을 때는 적게 좀 축적되지만 강한 압력으로 여기를 딱 밀어내게 되면 여기에도 많은 전하가 양쪽에, 즉 똑같은 상황의 콘덴서인데, 그렇죠? 많은 전하가 축적이 되겠죠. 그래서 이 축적되는 전하량은 일단 우리가 이런 직관적으로도 아, 전압에 비례하겠구나 라고 하는 느낌을 가질 수가 있죠. 그치? 자, 그래서 자, 이런 성질 하나 있다라고 하는 거, 그치? 여기다 딱 일단 올려놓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번에 뭘 할 거냐면, 자, 얘는 싼 지금 콘덴서를 갖다 썼고요. 비싼 콘덴서 뭘까요? 바로 전하를 많이 축적하는, 그치? 이렇게 좀 소형이고 얇아야 얘가 사실은 잘 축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유전율도 좋은 녀석을 갖다 끼워 놓은 요 녀석을 갖다 딱 해봤더니, 아, 똑같은 전압에서도 바로 여기에 상당히 많은 전하가 축적이 되죠. 그러니까 그런 것을 바로 우리가 어떻게 많이 축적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우리가 정전 용량이라고 했죠. C라고 표현하고, 그래서 아, 이 Q라고 하는 것은 그러면 이 정전 용량에 비례해서 많이 축적되겠구나 라고 하는 느낌을 가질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축적되는 전하량은 바로 전압에 비례하고 정전 용량에도 역시 비례하는 거죠. 그래서 이 둘을 가져다가 같이 한번 써서 이걸 하나로 표현하는 좋은 방법이 뭐가 있습니까? 바로 C와 V에 우리가 비례한다는 것은 이거를 하나로 쓰게 되면 뭐라고 해주면 돼요? 바로 Q는 CV다. 아, C에도 비례하고 V에도 비례한다. 그래서 Q는 CV다라고 하는 식이 이렇게 해서 만들어졌고요. 이것으로부터 이 정전용량 C라고 하는 것을 이제 우리가 조금 더 관심 있게 보기 위해서 주제를 자, 이제 정전용량으로 가보면 얘는 뭡니까? 바로 얘는 C를 이제 주인공으로 해보면 아, C는 그러면 V분의 Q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렇죠? V가 내려가서 나눠주면 되니까. 그래서 C는 V분의 Q다라고 하는 것을 얻어냈고요. 바로 이때 C를 나타내는 것이, 그치? 정전용량 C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지. 그렇다면 앞에서 이 정전용량의 단위는 패럿을 쓴다고 했는데 그러면 1페럿은 뭘까 하고 봤더니 1V의 전압에 1쿨롱의 전하를 축적하는 그런 정전용량을 우리가 1페럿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아, 얘를 보면 알 수 있겠네요. 그렇죠? 여기에 1V를 넣은 거고 여기에 1쿨롱을 지금 집어넣은 거죠. 아, 1, 1일 때 그 녀석을 1페럿이다 이렇게 얘기하겠다는 거지. 그래서 이 과정들을 좀 스토리적으로 잘 기억을 해야 돼요. 그치? 예, 축적되는 전하량은 바로 전압, 센 압력을 밀어 넣으면 더 많이 축적이 되고, 그쵸? 더 많은 전하가 생기고, 그 다음에 좋은 거, 정전 용량이 좋은 콘덴서, 비싼 콘덴서를 쓰게 되면 더 많은 전하가 축적이 되기 때문에 V에 비례하고 C에도 비례해서 함께 써보니까 아, Q는 CV였고요. 이것으로부터 C는 V분의 Q가 되는데, 그치? 이것을 바로 C를 정전 용량이다 이렇게 얘기하겠다는 거죠. 알겠지? 그래서 이제 정전 용량 우리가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면요. 정전 용량 뭡니까? 바로 C라고 표현한다고 그랬지? 커패시턴스 C라고 표현하고요. 자, 지금 여기 보면 똑같은 전압과 <clears throat> 똑같은 뭐 지금 상태네요. 그치? 이런 금속판들이 있는데 여기에다가는 어떤 물질을 하나 또 채워놓고요. 이쪽에다가는 또 다른 물질을 한번 채워서 한번 전압을 딱 걸어 봤더니 여기에는 아, 요 정도의 지금 전하들이 축적이 되고, 여기도 봤더니 오, 여기는 굉장히 많은 전하가 축적이 된다. 우린 앞에서 배웠죠. 바로 요 녀석의 유전율이 더 좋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전하를 이끌어내는 능력이 더 얘가 지금 좋은 거잖아. 똑같은 전압에서 얘가 훨씬 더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때의 정전 용량, 이 전하를 축적하는 능력 자체는 바로 유전체의 종류라고도 할 수 있고 바로 유전율에 우리가 그러면 비례한다. 이렇게도 볼 수 있다는 거죠. 유전율. 아, 뭡니까? 엡실론 이거였죠. 유전율에 비례한다. 그래서 아, C는 유전율에 비례하겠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일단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역시 정전용량 C가 이번에는 어떻게 했냐면 똑같은 지금 전압을 썼어요. 여기도 똑같은 전압인데 다만 이쪽의 금속판을 이 둘 사이의 거리를 D라고 잡았을 때 요 녀석의 금속판은 이 D는 조금 더 짧게 잡은 거죠. 그러니까 얘보다는 지금 거리가 짧은 거지. 가까이 붙였다는 얘기야, 금속판을. 그랬더니 거기에 똑같은 유전체를 갖다 집어넣고, 그쵸? 한번 전압을 가해봤더니, 자, 여기는 요 정도의 지금 전하가 축적이 됐는데 봤더니, 오, 여기에는 많은 전하가 축적이 된다는 거죠. 즉, 이 거리가 멀면 어떻게 보면 전위가 영향을 덜 받게 돼서 조금 전하가 적게 이렇게 축적이 되지만 이 거리가 가까우면 많이 축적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죠. 즉 뭡니까? 거리가 짧을수록, 거리가 작을수록 전하는 많이 축적되고, 거리가 멀수록, 거리가 클수록이죠. 거리가 멀수록 얘는 적게 축적이 되는 이런 반대되는 성질을 우리가 뭐라고 했습니까? 바로 반비례한다 그랬지. 반비례. 아, 정전 용량은 거리에는 반비례하겠구나. 거리에는 반비례한다. 바로 D에 반비례한다는 것을 D분의 1에 비례한다. 이렇게 표현한다고 그랬죠. 아, 일단 정전 용량은 거리가 작을수록 얘는 커져. 크면 얘는 작아져. 그런 관계. 아, 반비례하는구나. 이렇게 알 수 있었고, 현재 두 가지. 그렇죠? 그 다음 또 뭘 했냐면, 동일한 역시 전압과 또 동일한 거리를 가졌어요. 여기 이 길이와 이 길이가 똑같아. 다만 이 금속판의 면적, 넓이를 작게 만들어 버린 거죠. 그런 뒤에 여기에 전압을 이렇게 가해보면, 그렇죠? 똑같은 이제 유전율이라고 했을 때 가해보면, 오호, 여기에는 역시 이 정도의 지금 전하, 작은 데서는 그렇죠. 이 금속판이 작기 때문에 다른 조건을 동일하게 했을 때 적은 전하가 축적된다는 걸 알았고요. 그렇다면 뭡니까? 면적은 넓으면 더 많이 축적이 되고 적으면 적게 축적이 되는, 아, 얘는 비례 관계가 되겠죠. 우리가 면적을 이제 A라고도 쓴다고 그랬지. A. 그럴 때 아, C는 결국 A에는 비례하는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죠. 많으면 많이 축적되고 적으면 적게 축적이 되고, 그렇지? 그래서 이 녀석들을 쭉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이 전하를 축적하는 그 능력, 정전 용량이라고 하는 것은 C인데, C는 방금 본 대로 면적에는 비례했고요.
또 아하, 거리에는 반비례했죠. 거리에는 반비례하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뭐였습니까? 유전율이 있었죠. 유전율. 좋은 것이 더 많이 축적이 되니까 얘는 유전율에도 비례했었지. 그래서 이 녀석을 또 한꺼번에 식으로 쓰는 좋은 방법이 뭐가 있어요? 얘를 한꺼번에 쓰는 좋은 방법이 얘는 분모에, 이것들은 그쵸? 분자에 써버리면 되는 거죠. 그래서 C는 엡실론, 얘는 D 분모에, A는 분자에, 그리고 입실론은 그쵸? 이것도 이렇게 분자에 있는 거랑 똑같아. 근데 이것은 물질마다 갖고 있는 딱 전형적인 상수기 때문에 뭐 이렇게 써서 C는 엡실론 D분의 A구나 라고 하는 식을 이끌어낼 수 있다는 거죠. 아하, 이런 의미가 있구나. 기억을 해야 오래 가죠. 오래 가고 응용력도 갖게 돼요. 그리고 우리가 고급 이제 기술자가 되기 위해서 알아야죠. 알아야지. 응? 그래서 여기까지 우리가 정전 용량이라고 하는 것이 유전율로부터, 그쵸? 유전율이 얘는 전기를 이끌어내는 능력 이거였고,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그때 축적되는 전하량은 뭐였습니까? 전압이 세면, 그쵸? 전압이 세면 많은 전하가 축적이 됐고, 또 정전 용량이 커도 많이 축적이 됐기 때문에 Q는 CV 이런 식이었고요. 거기서부터 C를 주인공으로 한번 해보면 V가 밑으로 내려가서 얘는 V분의 Q였다라고 하는 것을 이것을 이제 정전 용량이다 그랬었고, 그때 1패럿은 뭐였습니까? 이 기호를 보면 알 수 있죠. 1V 전압에서 1쿨롱이 축적이 될 때를 우리가 1패럿이다 이렇게 얘기한다고 그랬고, 그때 이 정전 용량은 방금 살펴본 대로 이 금속판 면적이 크면 클수록 커지고 거리가 멀면은 얘는 작아지기 때문에 반비례하고, 그 다음에 유전율이 좋은 걸 쓰면 많이 축적이 되니까 유전율에 비례해서 이걸 한꺼번에 표현한 것이 바로 엡실론 D분의 A가 된다. D는 분모로, 요 녀석들은 분자로 이렇게 표현해 준 것이다. 기억을 하자는 거죠. 알겠지? 자, 여기까지 한번 쭉 그림을 통해서 한번 쭉 살펴봤고요. 자, 다음 강의에서 이제 컨덴서의 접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